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미국발 관세 폭탄에 결국 이 비트코인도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좀 잘 버텨주는 모습을 보였는데, 자, 이를 버티지 못하고 있죠. 자, 현재 리플 같은 경우도 삼천 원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 역할을 했었는데, 자, 이 달러죠. 이 달러까지 좀 무너지면서 현재 하락 흐름이 이틀 연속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하락 채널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일단 이 하락 채널의 하단선 이천삼백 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 역할을 좀 해줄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자, 그런데 혹시라도 이 구간까지 깨지게 될 경우에는 이천 원까지도 급락 흐름이 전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신규로 접근하는 건 조금 신중해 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어, 다만 하나 긍정적인 부분은 이번 트럼프의 관세가 이제, 어, 경기 침체를 좀 불러일으키게 될 것인데, 어, 미 연준에서 오월달 정례회의가 있기 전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긴급 금리 인하 가능성 현재 제기가 되고 있는 것이죠. 자, 최근 미국 경제 지표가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면서 시장 전반의 긴장감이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같은 상황에 연준이 조기 대응에 나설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라는 분석인 거죠. 자, 실제로 이 정례회의 이전에 기준금리를 인하하게 될 경우에는 우리 코인장의 이런 하방 압력이 어느 정도 진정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 관세가 문제가 되는 것도 결국 금리가 올라간다라는 그런 우려감 때문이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를 이제 가속하게, 어, 빨리 좀 앞당기게 될 경우에는 이 하락 여파가 조금 진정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언제 될지는 아직 모르겠으나 충분히 지금 기대감으로 이제 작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하락 흐름에만 너무나 지금 매몰될 필요는 없으시고요. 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안전하게 지지가 되는 것을 확인하면서, 어, 저점 매수를 대응해 주, 어, 주시면서 그렇게 평균 단가를 낮추시는 작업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또 신규로 접근하시고자 하는 분들께서도, 어, 우리가 좀 더 안정적인 아, 구간을 좀 공략해 나가시면서 이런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보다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거둬갈 수 있는 그런 기회로 꼭 삼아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또 빠져나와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는 제가 무료 텔레그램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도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어, 들어오시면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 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대내외적인 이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이런 관리 받고 계시는지 여러분 직접만 보셔도 괜찮고요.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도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외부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좀 많은 어려움을 좀 겪고 있지만 이 자체적인 펀더멘탈은 여전히 훼손되거나 뭐 개별적인 악재가 발생한 부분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외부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이렇게 이 반강제적으로 이 어, 하락 추세가 나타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외부적인 악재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되면은 이제 어느 코인보다도 더 강력하게 반등 흐름이 전개가 될 수 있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자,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이 국경 간 결제 시장에서 그 위상이 갈수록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스위프트 거래량이 일 퍼센트만 처리한다 하더라도 약 삼십오 달러까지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 스위프트라고 하는 것은 국내에서 해외로 송금할 때 사용하는 시스템을 의미를 합니다. 자, 현재 리플이 국제금융 어, messaging 네트워크인 스위프트의 일일 거래량 중 일 퍼센트만 처리한다 하더라도 가격이 삼십오 점 팔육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가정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가격 대비해서 천육백 퍼센트, 열일곱 배 정도의 수익 구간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인공지능 챗지피티 분석에 따르면 자, 엑스알피가 이 스위프트 일일 거래량의 일 퍼센트인 오백억 달러 규모를 처리할 경우의 시나리오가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당시 이 리플의 일일 거래량은 이십구억 달러, 가격은 이 점 팔, 어, 이 점 공팔 달러였는데, 자, 거래량이 열일곱 배 증가할 경우에는 가격도 같은 비율로 상승한다고 가정했을 때, 자, 리플의 가격이 삼십오 점 팔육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다만 해당 분석은 단순한 비례 추정치로 실제 가격은 자, 리플에 대한 매도세나 유동성 변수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고, 자, 실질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주요 기반 거래가 증가하거나 이티에프 승인, 제도권 채택 확대 등 복합적 조건이 충족돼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리플 측은 과거 이 파리의 핀테크 포럼에서 자, 스위프트를 없애기보다 보완하는 것이 목표다라고 좀 밝힌 바가 있고, 또 리플이 중개은행 없이도 빠르고 저렴한 국경 간 결제를 가능하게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이점을 많이 갖고 있죠, 리플은. 어, 이 스위프트 같은 경우는 이 결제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뭐 이제 국-, 어, 우리가 국내에서 해외로 이제 송금을 할 경우에 보통 평균적으로 한 이, 삼 일 정도가 소요가 되고, 국가에 따라서는 일주일이 넘게 걸리는 경우도 많죠. 자, 그리고 수수료도 지금 몇천 원에서 몇만 원으로 굉장히 좀 비싼 편입니다. 자, 그런데 리플의 국경 간 결제 솔루션 오디엘을 활용하게 될 경우에는 이 전송 속도가 하루 단위가 아니고 단 삼, 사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수료도 지금 몇백 원에서 몇십 원으로 거의 제로에 가까운 상황이죠. 자, 그리고 어, 이 은행 입장에서도 이 금융기관들 같은 경우는 이 스위프트를 활용하게 될 경우에는 자, 보증금 개념의 예치금을 따로 예탁을 해야 됩니다. 굉장히 이것도 부담으로 작용되고 있죠. 자, 그런데 오디엘을 활용하게 될 경우에는 이런 보증금이 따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 이런 보증금 예치금을 오히려 대출로 돌려서 이자 수익까지도 발생을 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용자도 그렇고 은행 입장에서도 그렇고, 어, 이 국경 간 이 스위프트를 활용하기보다는 리플의 오디엘을 활용하게 될 경우 굉장히 이점이 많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곧, 어, 리플도 이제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마무리가, 어, 마무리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이 규제 리스크가 이제 곧 해소가 되게 될 것이고, 그러면 더 많은 기관들의 채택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움직임이 이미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 인도에서는 자, 리플의 엑스알피로 석유 결제 체결에 처음으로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인도가 엑스알피 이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서 최초로 석유 결제를 완료를 하면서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 채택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자, 인도 정부는 자국의 금융 시스템을 현대화하고 또 에너지 수입에서 달러 거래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엑스알피를 도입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엑스알피를 활용하게 될 경우 기존 은행 거래보다 빠르고 저렴한 비용으로 결제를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시장 분석가들은 인도의 엑스알피 채택이 결국 에너지 수입국들에게 새로운 모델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확장성과 최소한의 거래 비용, 수수료 절감을 목표로 해서 대규모 거래에 적합한 디지털 자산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죠. 자, 인도의 이번 도전은 리플의 글로벌 금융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엑스알피를 국제 결제에 사용하는 국가가 증가하면 자, 블록체인 기술이 대규모 거래에 적합한 신뢰 가능한 도구라는 인식이 확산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 바이죠. 자, 사실 뭐 블록체인은 여러 가지 코인들이 많이 있지만, 자, 그중에 리플의 엑스알피 레저가 가장 강점이 뛰어난 것으로 현재 평가가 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국가 단위, 기관들을 넘어서 더 많은 이제 국가 단위에서 자, 리플 채택하는 움직임이 펼쳐지게 될 것이고, 자, 최근 에스이씨와의 소송도 이제 마무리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규제 리스크가 완벽히 해소가 될 것이기 때문에 자, 더 많은 포모 심리로 인한 채택이 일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리플 레저가 이제 이렇게 거래 이 플랫폼이죠. 이 플랫폼이 이제 많은 국가들에서 활용이 되게 됐는데, 이 과정에 이 플랫폼이 이제 구동이 될 때마다, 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자, 일정 비율의 리플 코인이 사용이 되는데, 이때 사용된 코인은 바로 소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소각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불태워 없앤다라는 뜻이죠. 이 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아, 발생할수록 소각이 되는 양은 계속해서 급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리플 토큰의 희소 가치를 올려주고 가격 급등으로 이어지게 되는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까지도 해주게 될 것입니다. 자, 부수적인 효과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앞으로 리플의 방향성 좀 더 장기적이고, 어, 장기적이고 강력하고 연쇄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들, 환경들이 이미 갖춰져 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그 시작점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어, 지금 외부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지금 이 달러가 붕괴되면서 일 점 팔 달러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자, 우리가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기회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자, 다만, 현, 어, 다만 현재 이 관세 정책이 어, 지금 구 일자 내일 날짜로 해서 이제 국가별 관세로 확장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단계적인 변동성을 갖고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아무 구간이나 들어가서는 안 되시고 우리 안전하게 지지가 되는 것을 꼭 확인하고서 함께 공략해 나가실 겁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 텔레그램방 통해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리고 있고 이 쌀에 따라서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도 함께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리플의 소송도 이제 마무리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죠. 바로 다음 주, 어, 이번 내일 모레입니다. 사월 십일 날짜로 해서 에스이씨에서 비공개 회의가 다시 한번 잡혔는데 현재 최종적인 쟁점이 바로 기관 판매 관련한 금지 명령 조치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이 주제를 보시면 어, 금지 명령 조치의 제도 및 합의, 소송 청구의 해결 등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모두 다 리플의 사안으로 보시면 되겠고, 자, 이제 사월 십일자에 이 에스이씨가 이 최종적인 사안을 좀 다루면서 자, 이제 그 금지 명령 조치에 대한 최종적인 공식 발표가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에스이씨가 발표를 하게 될 경우 이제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은 사실상 마무리가 되게 되는 것이죠. 자, 이에 따라서 이제 기관들의 거래 자금이 본격적으로 리플로 유입이 되게 될 것입니다. 어, 이제 곧 소송이 마무리가 되면서 이티에프 출시 그리고 아이피오가 본격적으로 어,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리플의 방향성은 좀 더 장기적이고 강력하게 연쇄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들, 환경들이 이제 곧 갖춰져 갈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자 이제 시작점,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이 저점 기회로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 자, 다만 현재 외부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단기 변동성이 언제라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기준 없이 들어가서는 안 되시고요. 안전한 구간, 구간별로 함께 공략해 나갈 겁니다. 이런 모든 정보는 실시간 빠르게 무료 텔레그램을 통해서 공유해 드릴 것이고요. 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도 함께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활용해서 여러분 투자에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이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차 내용 간단히 보시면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본기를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코인의 용어부터 쭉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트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보조지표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이 어, 자세하게 쉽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백오십 페이지 정도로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한 십 분 정도만 꾸준히 보시다 보면은 네, 그동안 차트 속에서 안 보이던 것들이 새롭게 보이게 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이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여러분 각자 각자 스스로 찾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전문가들의 조언도 많이 참조를 하게 되는데 어떤 것을 기준 삼아서 근거를 삼아서 얘기를 하는지 우리가 쉽게 쉽게 이해를 하면서 그 노하우까지도 내 것으로 만들어 갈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최소한 잃지 않는 투자, 어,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는데 투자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하죠. 어, 우리의 소중한 원금을 지키는 게 가장 선행이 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이 기준 없이 기본기 없이 투자를 하다 보니까 돈을 버는 투자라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이 돈을 쓰는 취미생활로 전락을 해버리고 말죠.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돈을 쫓기보다는 이렇게 기본기를 먼저 어, 좀 닦아나가셔야 되고 하루 십 분 정도 꾸준히 보시다 보면은 여러분 최소한 중급 정도까지는 실력이 충분히 올라오실 거니까 여러분 이 부분 꼭 챙겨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현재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다가 혹시라도 뭐 잘 모르겠다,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언제든 텔레그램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답변 진행해 드리고 있고, 또 텔레그램방은 이십사 시간 계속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매매하시다가 어, 궁금하시거나 또 물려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상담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어, 텔레그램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계속해서 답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다만 많은 분들께서 문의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부분은 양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텔레그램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